Hi 비니스. 어, 오늘도 책을 읽고 좀 중요한 부분을 올려보려 한다. 먼저 나는 주식 대신 달러를 산다라는 책인데, 달러를 사고 파는 방법 중 하나, 은행의 인터넷 뱅킹이나 환전 모바일 앱을 통해 원화로 달러를 환전한 후 기준 환율이 올랐을 때 해당 달러를 다시 원화로 재환전하는 방법이다. 레버리지 ETF는 비추천, 그 자체로도 매우 위험한 투자이다. 그리고 FX 마진거래 또한 매우 위험한 투자 상품이다. 그래서 비추천한다. 달러를 좋은 투자처로 생각하는 세 가지 이유는 첫째, 안전하다. 둘째, 세금이 없다. 셋째, 예금이자 등 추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. 그리고 이제 넘어가서 유튜브 시크릿이란 책은 콘텐츠는 불이고 소셜미디어는 휘발유이다. 제이 베어라는 사람이 말했고, 인스타그램에서는 정사각형 이미지가 가장 적합하며 페이스북과 트위터는 직사각형 이미지를 선호한다. 그리고 감자농사법 수확. 먼저 첫 번째로 풀을 뽑는다. 두 번째, 트랙터가 지나가며 감자를 캔다. 셋째, 중앙으로 감자를 모은다. 4. 감자 계량한다. 다섯 번째, 박스에 담아 테이핑한다. 여섯 번째, 트럭에 상하차한다. 네, 이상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다.